아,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우리가 염려하지 말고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다. 이렇게 좀 마음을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.
네, 그 그러므로라는 말이 참 의미심장하게 다가오는데요.
네. 어.
근데 그럼에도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많은 저희로서는 되게 막막할 때가 사실 많아요.
<laughs> 네.
그래서 목사님들께 궁금한 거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했더니 이렇게 하나님이 채워주시더라라는 또 경험담이나 아니면 뭐 주변 분들의 귀한 사례가 있다면 예, 참 듣고 싶습니다.
음. 네.
제가 하나 소개할게요. 그 미국에 칙필레라는 회사가 있어요. 치킨 샌드위치를 만드는 회사인데 거기는 뭘로 유명하냐면요.
음.
그 뭐 매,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매출도 많고 뭐 프랜차이즈도 많은데 동종업계에 매장당 순이익은 미국의 일 위예요.
어.
그럼 그, 근데 거기에 가장 <laughs> 놀라운 게 뭐냐면 주일날 문을 닫아요. 여러분 맥도날드가
음.
음.
주일날 문을 닫으면 그 매출의 차이를 알겠죠. 음. 그러면 이 회사는 뭐가 일, 일단 뭐가 먼저라는 게 드러나죠. 음. 그죠? 뭐를 위해서 비즈니스를 하는가가 드러나요. 그래서 어, 그분들도 표방을 해요. 우리는 어, 치킨 샌드위치 비즈니스가 아니라 사람 비즈니스다.
음.
그래서 그분들이 여기에 적용하는 게 뭐냐면 손님들에게 오리를 가면 십리를 가주는 서비스예요. 음. 그리고 그러면 주일날 문을 닫고 매장 이익을 그 정도 올리려면 이분들이 합리적인 고민, 걱정, 또 계획 이런 거 안 하겠어요? 다른 업종보다 더 하죠. 음. 그렇지만 그게 궁극적으로 막 어, 돈 못 벌까가 이런 걱정이 아니죠. 그 주일날 문을 닫는 것을 표방하고 어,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충분한 고민, 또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염려를 맡기기도 하고 이런 모든 성경 구절을 다 동원해야 돼요.
음. 음.
노력해야 돼요. 그러나 어, 이들이 지향하는 것은 너무나 뚜렷하죠. 하나님 나라와 의를 지향한다는 거. 이제 그런 차이가 있다고 봐요.
음. 네.
네.
김 목사님도 네.
아, 저는 이제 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했더니 막 하나님이 이런 거 주신다 저런 거 주신다는 것은 제가 아까 설교하면서 잠깐 말씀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은 안 드리겠고, 거꾸로 어, 하나님에 의해서 벗어나기만 하면 하나님 많이 아프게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그게 너무 분명해가지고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, 제가 우리 교인 중에 우리 교회가 이 뭐 서초동에 있거든요. 그, 그래서 이제 우리 교인들 중에 이제 법조인들이 좀 많이 있는데, 제가 뭐 너무 디테일하게 말하면 누군지 여러분들이 금방 아실 것 같아서 좀 뭉뚱그려서 말씀드리면, 어, 검찰에 계시던 아주 고위직에, 그리고 나중에는 뭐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가신 분인데, 그분이 저한테 그런 간증을 하신 적이 있어요.
음.
어, 아주 중요한 수사를 하는데 에, 찾아온 거예요. 뒤로 돈을 잔뜩
음.
음.
싸들고 뭐 흔적도 안 남을 현금만 가지고 딱 보니까 평생 다 쓰지도 못하고 죽을 만큼 돈을 가져온 거예요.
어.
그 순간 갈등이 되잖아요.
음.
그런데 그분이 이런 간증을 했어요. 제가 아주 정말 감사했는데, 목사님, 제가 그거를 딱 거절하는 그 순간
음.
너무 행복했습니다.
어.
음.
야, 여러분은 그럴 자리에 있질 않아서 <laughs> 그럴, 예, <laughs> 그런
시험 안 받은 걸 감사해.
우리도 거절해봤으면 좋겠다.
경험은 못하겠지만 <laughs>
어, 네.
한 시간이라도 고민해봤으면.
아, 네.
예.
거절.
음.
어.
이 봐요, 이, 이 엉뚱한 고민에 빠지잖아.
그런 고민하는 사람은 구십구 퍼센트 넘어갈 가능성이 많아요.
음. 네. 서 목사님도 하나 소개 좀 해주세요.
에, 그러니까 어, 고등학교 선생하다가 이제 신학교 가게 될 경우에 뭐 가정 생활 책임이나 뭐 이런 거 전부 다 맡고 있는 상태에서 대책 없이 등록금도 없고 뭐 근데 삼 년 동안 집 생활비와 나 자신의 신학교 생활 뭐 이런 것들 선택해야 할 시점에 그래서 신학교 시험 쳐놓고 제발 떨어져라. 그리고 붙을 기도가 아니라 떨어지는 기도를 했는데도 붙어버렸을 때 참 당황했죠.
음.
뭐.
음.
어, 그냥 갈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굶기도 좀 굶고 뭐 그러면서 한 어, 삼월 입학했으니까 사월, 오월까지 버티다가 마지막 코너에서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는 사건을 경험하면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하는 말씀을 실제 삶 속에서 많이 경험해봤죠.
음.
그리고 삼 학년 졸업하는 마지막 날, 졸업식 전날 저녁에 삼 년을 쭉 돌아보면서 오히려 그 삼 년 동안에 주머니에 남은 건 한 푼도 없었지만 오히려 학교 선생할 때의 삼 년의 수입보다 적어도 서너 배는 더 채워주셨던 것을 생각하면서 회개를 했죠.
음.
하나님, 죄송해요. 하나님 믿는다고 했지만 저 사실 못 믿었어요. 그런데 지난 삼 년 동안에 채워주신 거 너무 감사해요.
음.
그리고 어, 어, 뭐 감사를 했죠.
네.
<laughs> 왜 자꾸 날 봐요?
아니, 이런, 이런 산술적 계산이 나오면 참 좋겠어요.
네. 네.
근데 그 아마
음.
음.
선생님으로 평생 했을 때하고 목사님으로 평생 산 거하고 그, 그 우리가
네. 지금? 남은 거?
계산 안 해보셨나요?
예.
<laughs> 아니, 그래서 사실은
음.
음.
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제가 아예 예배 시간에 그 얘기를 했어요.
음.
나 목사, 아, 밥 벌어 먹으려고 목사 된 거 아닙니다.
음.
여러분 기억하십시오. 음. 저도 선생이었고 우리 집사람도 선생이었는데 요즘에 부부교사로 은퇴하면 연금이 엄청나게 나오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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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쵸.
지금 내 사례비보다 훨씬 더 많으니까 연금이.
음. 음.
그러나 나 그거 후회 전혀 안 합니다. 난 지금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
음. 음.
내 이후에 은퇴한 이후에 어떻게 될지 난 모르지만 그러나 지금까지 주님을 섬겼고 나 같은 형편없는 사람을 통해서 몇 사람이라도 변화되고 삶이 아름다워진 것을 생각하면 하나님 나 써주신 것만 해도 너무 고맙습니다. 얘기하는 거죠.
네.
네?